자, 14장의 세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639페이지의 실습 2번을 같이 진행할게요. 뭐 하냐면요. 우리가 아까 이제 요 그림 볼까요? 요 그림 보시면 여기에 도메인 컨트롤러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관리자예요. 그럼 여기를 맨날 제가 혼자 다 해야 돼요. 만약에 그러면 왔다 갔다 할 수 없겠죠? 그러면 여기서 다 한꺼번에 관리하겠다는 얘기죠. 무슨 말이냐면 first 도메인 컨트롤러 여기서 second과 third의 도메인 컨트롤러를 한꺼번에 관리하는 방법을 Windows Server 2012 버전부터 제공을 합니다. 서버 관리자가 Windows Server 2012에 나왔거든요. 그때부터 한꺼번에 편리하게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을 한번 학습을 해볼게요. 자, first에서 해볼게요. First에 로그인 할게요. 지금 다 켜 있어야겠죠, 다? 자, p@ss w0rd 1이죠. 자, 서버 관리자 실행할게요. 자, 메뉴 보면 이제 관리 있죠. 관리에요. 서버 추가가 있어요. 이제 서버를 추가하겠다는 얘기죠. 서버 추가. 그럼 현재 Active Directory 현재 도메인 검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한빛 보시면 한빛 클릭하시면요. 여기 밑에 second 있죠. 이제 second 해서 지금 찾기 하면 second의 그 컴퓨터 요 컴퓨터 찾은 거죠. 아까 요 그림 보고 할까요? 요 그림 또. 자, 여기서 이 컴퓨터를 찾은 거예요. 찾았으면은 이 버전도 나오죠. 그리고 얘를 추가하면 이제 이렇게 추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확인 클릭하시면 서버가 하나 추가가 됐어요. 자, 왼쪽에서 모든 서버 눌러볼게요. 모든 서버 보시면 first랑 second 있죠? 두 가지를 지금 확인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를 둘 다 여기서 관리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같은 방식으로 third도 추가해 볼까요? 다시 또 관리에 서버 추가. 자, Active Directory 한빛.com 여기에 이번에는 second이 아니라 도메인 컨트롤러 하고 지금 찾기 하면 first 얘는 지금 내가 관리하고 있으니까 됐고 third 얘죠. 얘도 추가. 얘는 한빛.com의 third죠. 확인 하면 어때요? third까지 first, second 지금 요건 좀 기다리세요. 체크 될 때는 third까지 진행이 됩니다. 됐죠? 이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지금 우리 여기서 등록된 모든 서버를 다 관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번에는 641페이지 스텝 3 보면요. 이제 외부에서 직접 여기 있는 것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이게 설정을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먼저 second에서 먼저 설정해 줄까요? Second 가세요. 로그인하죠. 자, second으로 로그인할게요. Administrator 골뱅이 second 2번이죠. p@ssw0rd 2죠.
자, 시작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시스템 열게요. 시스템 열고, 자, 왼쪽에 고급 옵션 있죠. 아니, 원격 설정이네요. 원격 설정 클릭하셔서 원격으로 이제 접속할 수 있도록 할까요? 이 컴퓨터에서 원격 허용 하고, 뭐 이건 체크하면 되죠. 체크되어 있고, 그리고 확인 됐죠? 그럼 원격 외부에서 세컨에 원격으로 접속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또 서버 관리자 실행할까요? 서버 관리자. 자, 잠깐 기다리셨다가 왼쪽에 로컬 서버. 여러분 이제 Windows 방화벽을 허용해 줘야 돼요. 지금 개인이 아니라 이제 얘를 기다려 볼게요. 얘를 클릭해서 일단 개인 사용 얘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해서 자, 그냥 개인 사용 이거 클릭해 볼게요. 개인 사용 클릭해서 자, 여기 보면 왼쪽에 고급 설정 볼게요. 고급 설정 inbound 규칙 보시면요. 여기서 외부에서 이게 들어오는 거 있죠. 거기에 규칙인데 먼저 COM+ 볼게요. COM+ 보면 원격 관리 있죠. 얘가 허용이 안 돼. 얘를 규칙 사용을 해주세요. 선택하고 COM+ 원격 관리. 그러니까 외부에서 이 컴퓨터를 원격 관리하기 위한 거거든요. 얘죠. COM+ 네트워크 액세스 얘죠. 얘하고 얘를 규칙 사용. 한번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아래로 스크롤해서요. 원격 이벤트 쪽이 있어요. 자, 보면 원격 이벤트 로그 관리가 있거든요. 원격 이벤트 로그 관리 하나, 둘, 셋. 이 세 가지를 역시 규칙 사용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창을 닫을까요? 닫고, 닫고, 닫고 로그아웃 할게요. 얘는 일단 로그아웃 시켜놓고요. 서드도 똑같은 작업 해줄게요. 서드도 여기서도 아까 방금 했던 작업처럼 서버 관리자에서요. 먼저 시스템에서 먼저 할까요? 시작해서 시스템 원격 접속 허용하고요. 왼쪽에 원격 설정, 원격 얘를 허용하고요. 허용하고 확인. 자, 됐고, 그래서 얘도 로컬 서버에 방화벽에 도메인 사용했죠. 얘를 클릭하셔서 그래서 얘도 고급 설정. 얘는 inbound. 자, 여기서 컴플러스 얘죠. 얘 규칙 사용. 그리고 밑에 내려서 원격 이벤트 있죠. 세 가지, 세 가지. 얘도 규칙 사용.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고 얘도 로그아웃 할게요. 이제 다 닫고 로그아웃, 로그아웃 하고. 됐죠? 이제 퍼스트에서 원격 관리하는 거예요. 퍼스트 가세요. 퍼스트에서 이제 여기서 이것과 이것을 관리하고 싶은 거죠. 자, 서버 관리자에서요. 이제 모든 서버 있으니까 세컨이죠. 세컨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컴퓨터 관리 있거든요. 그러면 자, 컴퓨터 관리창 뜨죠. 이게 세컨이에요. 여기서 세컨의 컴퓨터를 관리하는 거예요. 근데 나머지 보면은 뭐 디스크 관리나 관리 작업이 여러 가지 관리가 가능하는 거죠. 그래서 확인되시죠? 이제 디스크 관리도 가능해요. 그래서 보면 백업 같은 거 다 가능이 합니다. 자, 그래서 세컨에서 작업, 아니 디스크는 그 하드웨어에서요 안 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작업은 여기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되셨나요? 자, 얘 닫고요. 자, 서버 관리자에서 이제 특별히 여기 가지 않더라도 관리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원격 데스크탑 연결도 가능해요. 자, 여기서 시작해서 원격 데스크탑 해볼게요. 자, 보조 프로그램 있죠? 보조 프로그램에 원격 데스크탑 연결. 자, 뭐 서드 연결해 볼까요? 서드 연결해 보죠. 서드에 한빛.com 하면은 연결. 자, 서드에 한빛.com 연결해 볼게요. 그리고 p@ssw0rd 1이죠. 비밀번호가 1. 확인. 하면 어때요? 이게 서드죠. 지금 제가 서드에 접속하는 거죠. 서드에 원격으로 접속해서 작업도 가능한 거죠. 이 되셨죠? 예, 지금 서드죠. 서드 클릭하시면 서드를 확인할 수 있죠. 서드에서도 접속해서 가능했고요. 자, 이거 닫을까요? 닫고. 예. 다시 퍼스트로 갈까요? 이번에는 세컨에서요. 제가 여기 있는 파일을 일로 복사해야 돼요. 지금. 그럴 경우 생기죠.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일단 여기서 원격 데스크탑으로 연결한 다음에 여기서 파일을 땡겨오면 되겠죠? 해볼까요? 자, 시작해서 다시 원격 데스크탑 보조 프로그램 원격 데스크탑 연결.
하고 얘가 이번에는 second를 연결해주죠. Second second.hanbit.com. 자, 자기 취소하고요. 다시 연결할 때요. 자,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Second 컴퓨터니까요. second.second.hanbit.com 이렇게 연결하세요. second.second.hanbit.com으로 해서 옵션 표시할게요. 옵션 표시하고요. 여기서 자세히 눌러볼게요. 보면은 local resource, 그래서 자세히 하면 이제 우리가 드라이브를요, C 드라이브를 공유하겠다 이런 얘기죠. C 드라이브를 공유하겠다. 더 확인 됐나요? 그리고 연결, 더 연결. 다른 옵션 할게요. 다른 옵션에서 다른 계정 누르세요. 다른 계정하고 계정을요, administrator의 골뱅이 이제 second.hanbit.com, 그러니까 second 계정으로 로그인하는 거죠. 이거는 2번이었죠. p@ssw0rd 2였죠. 2에서 확인 했죠. 이제 second에서 접속이 됐죠. 됐고 제가 파일 탐색기 열어볼게요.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죠. 여기서 비록 접속했지만 여기 와 있는 상태고, 그래서 파일 탐색기 열어서 확인하시면 내 PC 확인하면요, first의 C가 확인되죠. 여기 C가 확인돼요. 지금 여기인데 그럼 여기 필요한 파일이 있으면 그래서 복사해오면 되겠죠. 여기서 파일을 뭐 예를 들어서 아무거나 이게 필요하다. 그럼 복사해서 일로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게 다 이 first에서 모두 접속해서 사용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필요 없으니까 다 지울게요. 지우고 지금 원격으로 접속이 된 상태죠. 자, 이렇게 해서 관리를 했는데 지금 제가 간단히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사실은 전부 다죠. 지금 우리가 Active Directory를 구성하고 나서요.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서버의 관리자다, 그러니까 전체 관리자다. 그럼 여기서 그냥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를 직접 접속해서 관리를 모두 관리할 거면 파일 전송까지 아무 문제 없이 된다. 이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실무에서 만약에 운영하게 되면 반드시 설정을 해 놓을 것들이죠. 그래야 여러분이 이제 서버 본사에서 지사에나 외부 사무실에 있는 도메인 컨트롤러를 직접 관리하고 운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이제 문제가 이제 우리 앞으로 이거를 Active Directory를 계속 사용할 텐데 이거 하다가 좀 꼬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몇 시간 동안 하지 않은 Active Directory를 또 구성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어려우니까 이거 좀 스냅샷을 잡아놓을게요. 그렇죠? 근데 스냅샷을 잡을 때요, 조금 주의해서 끄는 차를 먼저 할게요. 그러니까 서버를 맨 마지막에 끄고요. 얘를 맨 마지막에 끄고 일단은 얘부터 끄고요. Win client부터 끄고요. 종료 하고 그 다음에 third 끌게요. Third 차례대로 종료하는 게 좋습니다. Third 로그인하고 끌게요. 얘도 종료할게요. 종료하고 그 다음에 second 끄죠. Second. 자, second 껐네요. 뭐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Third 끄죠. 차례대로. Third. Second, third는 차례가 관계없을 것 같아서요. 시작에 종료. 하고 얘네들 다 꺼지면 맨 마지막에 도메인 컨트롤러를 끄면 됩니다. 부팅하는 건 거꾸로예요. 부팅하는 건 얘를 먼저 부팅하고 잠깐 기다렸다가 얘 부팅하고 얘 부팅하고 이렇게 차례대로 부팅하시면 돼요. 꺼졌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first를 종료하죠. 자, 이렇게 깨끗하게 종료한 다음에 얘네 스냅샷을 좀 잡아 놓을게요. 지금부터는 이제 디스크 공간이 조금 더 필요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 디스크가 부족하시면 뭐 필요 없는 건 뭐 sub core라든가 이런 거는 다른 데로 좀 옮긴다든가 이렇게 작업을 좀 하실 필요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워크스테이션 프로 실행해서요. 프로 실행해서 자, first부터 스냅샷 잡을까요? 스냅샷 뭐 매니저 보고 해도 좋고요. 여기 보면 이제 설정 완료 말고요. 이제 추가로 여기서 take snapshot에서 이제 뭐 AD 설정 완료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이름은 여러분 마음대로 해서 take snapshot 해서 구성을 해 놓으세요. 이렇게 close하고 나머지 3개 다 스냅샷을 잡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하다가 다음 15장부터 하다가 실수를 하면은 이렇게 Active Directory까지 구성을 완료한 상태로 되돌리고 다시 작업하면 되겠죠. 자, 이것까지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스냅샷 4개 다요. 자, 지금까지 14장을 완성했는데요. 사실 상당히 어려운 장이었죠. 왜냐면 Active Directory를 처음 하면은요, 이게 사실 저도 하다가 자꾸 종종 꼬였는데요.
바로 되는 경우가 사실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네트워크상으로 운영이 돼야 돼서 좀 실수도 잦고 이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 실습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 시간이 좀 여유가 있다, 난 Active Directory를 더 해보겠다 그러면 완전히 다 초기화 시켜놓고 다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14장을 좀 오랫동안 했는데요. 14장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